집권 여당의 의원으로서 국민과 당원 동지분들에게 이런 모습 보여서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당의 조속한 정상화를 위한 충정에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것을 꼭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내 지도부의 판단 한마디로 법원의 가처분 결정은 주호영 비대위원장 직무 정지에 관한 거고 비대위나 비대위원들은 유효하다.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를 다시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임명을 해서 당헌 당규 개정하고 새로운 비대위를 구성하자라는 겁니다. 어제 이준석 당대표는 다시 남부지방법원에 비대위원장과 비대위원 8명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제가 해석하기로는 법원의 판단은 96조 1항, 당헌 96조 1항에 의한 비상사항이 아니다. 그래서 비대위로의 전환이 문제가 있다라는 취지의 판단입니다. 비대위원장 직무 정지만 결정을 했습니다만 법원의 판단의 취지는 비대위 자체가 원천적으로 무효라는 취지의 판단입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다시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 새로운 비대위를 구성한다는 것은 편법이고 탈법이고 꼼수고 민심에 역행하는 것이다. 민심을 거스리는 것은 정치도 아니고 상식도 아니고 정말로 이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우리가 참 법치와 공정과 상식의 대명사라고 해서 모셔왔는데 우리 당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국민들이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결국 원내 지도부가 길을 잃은 겁니다. 길을 잃었으면은 아예 애당초 길을 잃기 시작한 시점으로 다시 돌아와 백도를 해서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길을 잃고 있는 그 와중에 이 길 저 길 헤매고 있는 게 현 지도부다. 그래서 다시 법원의 판단을 받아들여서 다시 원내대표가 당대표 직무대행으로서 최고위를 구성을 해야 된다. 그러나 원내대표가 리더십을 잃고 동력과 명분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원내대표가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여권발 막장 드라마를 정말 피치 못하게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송구스럽습니다. 이런 와중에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 떨어지고요. 국정 아젠다 실종되고 개혁 드라마의 골든타임을 놓쳐버립니다.
이런 모습을 언제까지 보여줘야 됩니까? 우리가 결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당헌 당규 개정해서 새로운 비대위를 구성하겠다? 한마디로 민심에 역행한 거다. 민심을 거스린 거는 정치도 아니고 순리도 아니고 상식도 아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